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맛과 건강의 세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건강에 이로울 수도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에 소개할 음식 궁합은 쌀과 흑임자입니다. 한국인의 주식인 쌀과 영양 만점의 흑임자를 함께 먹으면 어떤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심장 건강, 피부 건강, 에너지 공급, 소화기 건강, 간 건강. 쌀은 심장에 좋은 이유는 포화지방이 적어서 심장에 무리가 덜 가기 때문입니다. 쌀의 주성분인 복합 탄수화물이 에너지 공급을 도와주며 이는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쌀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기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B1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쌀의 단점 두 가지를 살펴보면 혈당 상승, 비만. 쌀은 당분이 과다하게 들어있어 혈당 수치가 급상승하거나 과다 섭취 시 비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나 비만이 고려되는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영양 풍부, 심장 건강, 항산화 작용, 뇌 건강, 소화기 건강. 흑임자는 리놀렌산이 풍부하여 심장에 좋으며 항산화 성분이 많아 세포의 손상을 방지해줍니다. 또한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E가 많이 들어있으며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기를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그런데 흑임자의 단점 두 가지를 살펴보면 알레르기, 털끝 염증. 흑임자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며 털끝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흑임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에너지 공급, 항산화 효과, 소화기 건강. 쌀의 복합 탄수화물과 흑임자의 영양소가 만나 체내 에너지 공급을 돕습니다. 흑임자의 항산화 성분과 쌀의 비타민 B1이 함께 작용하여 세포를 보호하며 두 재료의 식이섬유가 소화기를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이렇게 쌀과 흑임자는 서로의 장점을 더욱 부각시키는 좋은 조합입니다. 아침에 섭취하면 하루 동안 에너지 공급을 도와주고 항산화 성분이 하루 동안 세포를 보호해줍니다. 이제 요리 전문가로서 쌀과 흑임자를 활용한 요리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흑임자죽이라는 요리입니다. 요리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쌀 150g, 흑임자 50g, 물 1000ml, 소금 약간. 쌀은 깨끗이 씻어두고 흑임자는 볶아서 갈아놓습니다. 냄비와 믹서기를 준비합니다. 먼저 냄비에 물을 넣고 쌀을 넣어 약불에서 삶습니다. 30분 정도 삶은 후 갈아놓은 흑임자를 넣고 소금으로 간을 합니다. 흑임자죽은 부드러운 식감과 향긋한 흑임자 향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요리입니다. 보기에도 건강한 느낌을 주어 아침 식사로 좋습니다. 이렇게 만든 흑임자죽은 에너지 공급을 도와주고 항산화 성분이 세포를 보호해줍니다. 이 요리를 통해 쌀과 흑임자의 건강 효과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은 쇼츠를 참고해주시고 여러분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